에픽세븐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이씨. 자, 여러분들! 뽑기! 뽑기 시간입니다. 저, 어머, 오늘 뽑기 할 건데, 아니, 오늘이란다. 지금 뽑기 할 건데요. 이번에 뽑기를 맡겨주신 분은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바로 저고요. 책갈피가 많이 있진 않은데 지금 45개 있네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책갈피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월광. 바로 월광. 이번에 엘센이랑 디에리아 너프된 후로 아레나에 넣을 캐릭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발 아레나에 넣을, 예를 들면 그로제? 그림자 같은, 아, 그림자 로제 같은 캐릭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카일론 저격을 해야 되나 일반을 해야 되나. 일반에서 시구루랑 헤이스트가 나와주면 일반을 하는데, 그래도 신캐가 나왔으니 신캐 저격으로 한번 해봐야겠죠. 카일론. 혹시 신캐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카일론 저격부터 그러면 9번 한 후에 메인 월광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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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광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자, 첫 번째. 떨린다. 가자. 제나. Let's go! 미래시의 촛대. 제발. 너무 긴장된다. 사신의 곤방대. 네모나스. 이거는 약간 기분 좋게. 메인. 5성이 나오는 메인 노래 틀어놓고. 헬가. 금강야차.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 재물이 될 수도 있지. 이거는 재물이 될 수도 있어. 헤이즐. 일단 책갈피 마지막! 와, 울삼성? 나 리마 나왔고요. 이제 월광. 아, 이게 재물이 되었고, 이제 월광이 월광에서 대박 났으면 좋겠다. 일부러 12시까지 기다렸는데 가보겠습니다. 월광. 제발 좋은 거 키울 준비 되어 있다. 긴장. 갑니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갑니다. Let's go! 아, 부탁드립니다. 제발. 예를 들면 그림자 로제. 제발. 며칠째 원하고 있는데. 가자.
지금 준비됐어. 맞아야 준비됐어. 와라. 사성! 미틴! 과연! 제발! 야, 아. 세 번째예요, 여러분들. 똠이 나오면 좋긴 한데, 똠이만 지금 세 번째예요. 나 그루즈 나오는 줄 알았네, 지금. 아, 중복. 똠이만 세 번째예요, 지금. 좋아해야 되는 거지. 아, 정말 그지 같네. 아, 셀레스트라도 나왔으면 좋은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분위기 어떻게 해야 되지? 기쁜 소식이 그래도 있어요. 똠이가 중복이 나왔지만 그렇게 또 슬퍼할 일이 아니에요. 왜냐? 저의 똠이가 SS이기 때문에 제가 딱 가렸네. SS이기 때문에 바로 올려줄 수 있죠. triple S 갑니다. 자, triple S. 이런 식으로 똠이를 강 도미니엘도 아니고 똠이를 넣어가지고 triple S를 만들었네. 치확 확률 더 늘어났고요. 갸꿀. 에픽세븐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이씨.
좋은 말해보던 흔한 영화도 매번 같이 가던 음식점도 전부 지워지지 않아. 아파. 너 돌아와 줄래? 돌아와 줄래? 돌아와 줄래? 아파. 돌아와 줄래?